반갑습니다. 옥탑 사는 옥남이에요. 제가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집에서 밥을 잘 안 해먹었거든요. 옥탑에서 해먹기에는 뭔가 귀찮아가지고. 근데 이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유진, 아라, 혜진 밥솥을 선물해줬거든요. 오늘 이 밥솥에다가 밥을 해서 먹을 겁니다. 와, 애들아 고마워. 너 비싼 거 해준 거 아니야 선물? 와, 맛있게 먹을게요. 해 먹을게요.
음성 조절 모드 취소되었습니다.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
<laughs> 어렵. 백미 어떻게 하는 거지? 취사.
백미 취사를 시작합니다.
옥탑에서 처음 하는 밥. 북한말로 이팝이라고. 이팝에 고깃국 아직 먹지 못해. 비단옷과 기와집 아직 살지 못해. 예? 지금 16분 됐는데 생각보다 이 연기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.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<laughs> 저도 새밥솥은 처음이라. 따라따라. <laughs> 와, 이야, 제가 좋아하는 꼬들밥이다. 아, 스멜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처음 옥탑 와서 제가 밥을 해봤고요. 일단 밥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 꼬들밥, 깻잎, 멍게젓, 마늘종, 멸치볶음. 멍게젓 한번 먹어볼게요. 깻잎 진짜 맛있다.
<laughs> 세 젓가락. 멸치. 여러분.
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와, 깻잎 진짜 맛있고 이 멍게젓은 오늘 처음 먹었는데 밥 한 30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짭짤한 게 딱 좋네요. 그리고 마늘쪽 너무 고소하고 예, 식감 짱이고 맛있게 먹었어요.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춥고 야 새끼 오디오 겹친다. <laughs> 좀 조용해 주겠니? 오디오 <laughs> 어제 너무 겹치니까 좀 조용해서.